한국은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부터 꾸준하게 일 인 가구가 성장해왔고 또 그에 맞게끔 사회도 변화해왔습니다. 특히 주거공간의 변화가 빠르게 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과거에는 무조건 삼, 사인 기준의 일반적인 가족 구성원을 위한 아파트가 대부분이었다면 최근에는 그에 못지않게 일, 이인을 대상으로 하는 아담한 오피스텔과 원룸이 대거 들어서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 년 일 인 가구 자료에 의하면 대한민국에 현존하는 일 인 가구는 육백육십사만 삼천 가구로 지난해 육백십사만 팔천 가구에 비해 무려 팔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일 인 가구가 증가하는 것만큼 함께 늘고 있는 게 있다는데요. 그건 바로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의 비중입니다. 아무래도 혼자 사는 가구의 경우 가족과 함께 살 때보다 외롭다 보니 자연스럽게 가족처럼 의지하며 함께할 누군가를 찾게 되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반려동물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를 대변하듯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 역시 지난해 기준 전체 가구의 무려 이십육 점 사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날 정도로 한국의 반려동물 관련 규모는 굉장히 가파른 성장세를 띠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반려동물을 위한 정책이라든지 보험상품, 그리고 관련 용품 사업 등 여러 방면에서 관련 사업이 확장되기 시작했고 그 규모 역시 나날이 커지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지금 당장 길거리를 조금만 걸어 다니거나 혹은 창밖으로 오 분, 십 분만 고개를 내밀고만 있어도 강아지들이 산책하는 모습은 너무나 쉽게 찾아볼 수 있게 되었고 그만큼 이제는 아주 흔한 풍경이 되어가고 있죠. 하지만 이러한 한국의 흔한 모습이 외국인들에게는 어색하고 놀랍게 보여진다고 합니다. 멋진 대형견을 산책시키는 모습이라던가 혹은 아주 작은 소형견과 함께 잠을 자는 모습 등 미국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모습을 한국에서는 아주 흔하게 찾아볼 수 있다 보니 외국인들은 그런 한국의 모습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외국인들이 한국의 반려견 문화를 보고 놀란 건 단순히 반려견과 함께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때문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에 걸맞는 완벽한 반려견 문화를 보고 충격을 받은 것이죠. 한국에 온 한 독일인의 경우 자신도 독일에서 가족과 함께 아주 작은 강아지 한 마리를 키웠는데 자신이 살던 곳과 한국의 서로 다른 반려동물 문화에 너무나 부러웠다는 글을 해외 커뮤니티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독일인의 말에 의하면 독일에서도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 수가 꽤 있지만 한국만큼 관련 제도나 문화가 잘 형성되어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한국의 경우 길거리를 지나다니다 마주치는 강아지 뒤에는 항상 주인이 주머니에 혹은 손에 배변 봉투를 꼭 쥐고 다니는 걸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혹시 산책하다 거리에 용변을 본다면 주인은 곧장 배변 봉투로 처리하곤 하죠. 이런 행동들은 반려동물을 키우는 주인의 입장에서 당연히 해야 하는 행동으로 한국인들에게는 인식되고 있습니다. 물론 독일이나 기타 다른 외국에서도 강아지를 키우는 모든 사람은 산책을 하며 자신의 반려견의 배변을 치우는 문화를 가지고 있다 합니다. 하지만 독일인의 말에 의하면 한국은 단순히 개인이 반려견 배변 치우기 문화를 잘 실행하고 있는 것 이상으로 사회 전체적으로 관련 인프라가 완벽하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반려견을 키우는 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주변 공원을 산책하다 보면 곳곳에 애견 배변 봉투함이 있는데 이곳에는 항시 배변 봉투를 배치해두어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비하기도 하고 또 아래에는 배변 봉투 수거함이라고 하여 강아지가 본 용변을 따로 수거하는 정확한 장소를 마련해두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공원에는 반려견들이 뛰어놀 수 있도록 만들어둔 별도의 공간이 존재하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요. 공원뿐만 아니라 반려동물과 함께할 수 있는 여러 시설들까지 엄청나게 들어서고 있는 한국의 모습을 보며 독일과 대비되는 한국의 모습에 독일인은 상당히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독일인의 말처럼 한국의 경우 실제로 길을 걷다 보면 애견 카페나 애견 동반 레스토랑 같은 반려동물과 함께 음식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에서는 사실 반려동물과 함께 한 공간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이 잘 없고 밥을 함께 먹는 반려견 레스토랑의 경우 더더욱 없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충격을 받곤 하는 것이죠. 반려견을 키우고 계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애견 카페, 애견 동반 레스토랑처럼 반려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곳에서는 사람이 먹는 음식뿐만 아니라 함께 온 반려동물이 먹을 수 있는 간단한 간식거리부터 시작해 강아지 사료, 강아지 건강식 등을 판매하고 있어 반려견이 주인 옆에 앉아 함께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에게 이러한 모습은 너무나도 생소하게 다가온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독일인이 작성한 글을 보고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은 뭘 해도 대충 하는 일이 없는 것 같다. 한국에서는 정말 눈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이 사업 아이템이 될 수 있다는 것에 놀랐다. 그리고 난 그들의 아이디어에 박수를 보내고 싶다. 한국에서 강아지를 키우는 친구를 만난 적이 있는데 호텔이나 음식점 어딜 가더라도 요즘 한국에서는 강아지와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너무 좋다고 하더라. 무슨 소린가 했는데 실제로 곳곳의 음식점, 카페 등에서는 반려동물과 함께 입장이 가능했고 뛰어놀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되어 있는 모습을 직접 보고는 엄청 충격먹었어라며 한국의 반려동물 문화에 대한 감탄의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국과 비교되는 한국의 반려견 문화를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과 함께 생활하다 보면 그들의 반려동물에 대한 애착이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습니다. 어딜 가더라도 항상 동반하기를 희망하고 심지어 거절되더라도 전혀 개의치 않고 다른 곳을 찾아 떠나거든요. 한국 사람들의 반려동물 사랑은 정말 끔찍할 정도다. 짧은 산책 한 번에 물과 음료, 그리고 간식까지 챙겨 다니는 정성만 봐도 알 수 있다. 네 말에 하나 더 보탤 수 있어. 한국에서는 강아지나 고양이를 마치 배 아파 낳은 애 다루듯 유모차까지 사더라니까. 종종 한국에서 대형 백화점이나 마트를 찾아가 쇼핑할 때가 있는데 사람들은 유모차에 혹은 목줄을 한 채도 자신들의 반려견과 함께 복도를 활보하고 다닙니다. 정말로 유모차를 끌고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예의범절을 갖췄잖아. 반려동물 에티켓 또한 그러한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갖춰져 있기에 가능한 거야.
강아지를 데리고 어디를 가야 하는지 또 어디를 가면 안 되는지 정확히 알고 있고 혹시나 사람에게 달려들지 않도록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한국이니까 마음 놓고 강아지, 고양이를 키우는 게 아닐까 싶어요. 저는 한국에서 애견 카페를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그곳은 천국이나 다름없었어요. 여러 주인이 있는 동물들이 한자리에 모여 뛰어놀고 그런 모습을 바라보며 커피 한잔하고 친구도 사귀는 아주 이색적인 분위기였습니다. 애견 카페도 좋지만 고양이 카페라든지 파충류 카페도 비슷한 분위기였어. 사람들은 모두 하나같이 해서는 안 되는 행동에 대한 매너를 잘 지켜주었어. 내가 한국인을 좋아하는 이유지. 한국이니까 그런 카페가 운영될 수 있는 거야. 만약 독일이나 프랑스였다고 생각해봐. 사고가 났어도 벌써 났을 테지. 저녁마다 집 앞 공원 산책을 즐기는데 그곳에서는 퇴근하고 산책 나온 나 같은 사람을 만날 수 있어. 그리고 그들의 손에는 꼭 하나둘씩 강아지 목줄을 들고 있다. 한국인들의 강아지 사랑이 이 정도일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어. 한국은 역시 치안이 뛰어난 국가입니다. 퇴근 후 저녁 늦은 시간에 강아지 산책을 맘 편히 할 수 있다니요. 한국의 강아지, 고양이 미용샵은 이미 포화 상태라고 한다. 혹시나 이 글을 보고 한국에서 애견 사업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지금 당장 접으세요. 한국에는 반려동물 보험 상품도 있다는 것에 크게 놀랐습니다. 강아지나 고양이가 아플 때를 대비하기 위해 보험을 든다는 게 저에게는 아주 우스운 일이었으니까요. 한국에서 이제 이런 반려동물 보험 상품은 가구당 꼭 필요한 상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갔던 레스토랑이 반려동물 동반인지 몰랐다. 그런데 그곳에서 강아지와 함께 밥을 먹는 사람을 발견했고 나는 입을 다물 수가 없었다. 강아지를 위한 좌석과 식기, 그리고 강아지가 먹을 음식까지 완벽히 구비된 모습에 적잖게 충격받았거든. 이상으로 한국의 반려동물 문화에 대한 해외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